그 젤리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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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정말. 이거 저 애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아니. 다시 알려줘봐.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커피를 못 마신 것 같아서 이제 카페 가려고 찍었는데 초행길이라서 일단 뭐 잘 찾아가면 되겠죠. 난 길치가 아니니까 잘 갈 수 있을 거야.
시입니다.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분더버그? 자몽에이드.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는 맛있는데 뚜껑이 너무 불편해. 뚜껑 닫을 때마다 여기 음료가 자꾸 묻어서 끈적끈적한 것 같아요. 아이고, 또 걸렸네, 시동. 가서 일단 커피를 좀 마시고, 이거 저때 오메가쓰리 어떤 그 통에다가 이거 젤리빈 사서 놓은 거거든요. 짱구 그림 그려져 있는 그 젤리 있죠. 다 먹어봤는데 노란색이 제일 맛있어요. 노란색은 좀 상콤한 게 레모나씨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젤리빈 크게 돌아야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누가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은 거야? 직진을 해야 되는 이유? 차가 많으니까. 어, 돈다. 가느다란 극세자. 아니, 아니. 어제 기름을 완전 풀로 충전을 했더니 지금 막 기름 흔들리는 소리 장난 아닌데? 완전 출렁출렁이거든요? 응?
에서 수성못 방면 우측 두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주변입니다.
이 근처에 있던가? 여기 딱 지나면 오른쪽에 있다. 오, 여기 기름 싸다. 진짜 내가 넣었던 데보다 싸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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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있다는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이분이 나의 길잡이가 되어주셨어. 여기 있구나. 어디 계실 거예요? 저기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아휴, 난 올라가야겠다. 와, 여기 주차장 되게 크다. 좋다. 전 여기다 둘래요. 주차선은 없지만 알아서 잘 할 수 있겠죠? 알아서 잘 할 수 있을 거야. 앞으로 뺐다가 다시 해야겠네. 들어가. 들어가. 어, 무서워. 괜찮아. 괜찮다고. 들어가. 와, 완전 숲, 숲 카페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밑에도 자리가 있구나. I feel you. 좀 많이 덥다. 일단 내려가야겠어. 진짜 맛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